안녕하세요. 박창규 탁구레슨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나는 왜 서비스를 넣으면 왜 나는 가만히 서 있었을까? 그리고 서비스를 넣고 내가 빨리 준비한다고는 하는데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모르고 왜 나는 서 있을까? 이러한 분들이 되게 종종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 서비스권을 갖고서도 좀 자신이 없어하고 뭐 어떻게 해야 될까? 그리고 서비스를 넣고 상대방을 꼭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레슨을 하면서 이러한 고민거리를 저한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조언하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팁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앞에 섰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 영상 집중해서 한번 빠져 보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서비스를 넣고 내가 왜 준비를 안 될까, 이러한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내가 서비스를 넣고 어떻게 위치를 하고 있는지 먼저 봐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백사이드 부분의 중간 정도 부분에 내 서비스의 그 다리, 왼손잡이는 왼발이 뒤로 가고 오른손잡이는 그 반대로 오른발이 뒤로 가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오른발을 이 탁구대 백사이드 부분에 이 백핸드 백사이드 부분에 이 중간 정도 있죠. 이 중간 정도 부분에 엄지발가락을 맞춰서 여기서 한 뼘 정도보다 조금 앞에 이렇게 서 있거든요. 그런 다음에 서비스를 넣은 다음에 이 왼손잡이 기준으로 왼손잡이 이 왼발을 들어오면서 준비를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모릅니다. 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이렇게 좀 많이 떨어져서. 저는 이렇게 많이 떨어져서 이 서비스를 넣게 되면 이 서비스에 대한 이 바운드도 그렇고 모든 부분이 저는 안 된다고 보기에, 뭐 개성이지만 제 생각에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그냥 넉넉히 그냥 레슨할 때 그냥 한 뼘 정도 떨어지세요. 그냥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요런 그 기준이 있으면 레슨하는 부분도 그러한 부분을 기억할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게 탁구다이 엔드라인 부분에서 한 뼘 정도만 떨어지시고 이렇게 쓰세요. 이렇게 합니다. 그래야 오픈 서비스 넣기도 편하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씀은 이러한 부분이 아니고 내가 서비스를 보시면 이렇게, 자, 서비스를 넣고 딱 준비를 했을 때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나. 뭐 내가 여기서 보세요. 서비스를 넣고 딱 들어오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서비스를 넣고 다시 리시브 자세를 하면서 들어와 주는 건 당연한 거지만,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냐. 내가 서비스를 무엇을 넣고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그리고 포어 사이드를 너무 두려워하지 마라. 이러한 부분입니다. 포어 사이드 부분을 제가 생각하는 포어 사이드는 여기죠. 이 부분을 너무 두려워하게 되면 서비스 넣고 막 급하게 들어오느냐고 이렇게 볼을 뭐 보지도 못하고 막 내 생각만 하느냐고 상대를 볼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서비스를, 자, 보세요. 자, 내가 서비스를 넣었어요. 이렇게 빠르게. 그럼 상대방 확적으로 밀 거 아니에요. 자, 조금 늦으면 어떻습니까? 네. 스텝. 자, 내가 서비스를 넣고 상대가 빨리 넣는데, 자, 재빠르게 이렇게 따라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 나는 서비스를 넣고 다리가 너무 늦어요. 이러한 분들이 수두룩해서 지금 이 서비스를 상대한테 백사이드로 회전 서비스를 빠르게 넣었는데 이렇게 잘 넣는 분들도 회전 서비스 넣으면 볼이 더 빨리 와요. 그거 어떻게 따라갈까요? 자, 저는 어떻게 따라갈 것 같습니까, 여러분? 자, 저는 이게, 자, 서비스를 넣고 빨리 지켜서 우에서 빠르게 제끼기도 합니다. 왜? 그 빠른 볼을 저는 역이용하니까. 저의 서비스 스타일을 너무 잘 알고 상대방이 어떻게 할 것이다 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본능적으로 나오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저도 제 서비스에 의해서 저도 당할 수도 있거든요. 자, 이러한 경우는, 자, 서비스를 넣고 상대가 밀었어요. 자, one step이 있습니다. One step. 큰 one step. 내가 서비스 넣고 two step이 안 된다. 아, 제가 지금 열변을 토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자, 중요 체크. 자, 서비스를 내가, 자, 넣고, 자, 빠졌어요. 그러면은 왼발을 짚고, 자, 잡아줬어요. 그 다음에 오른발을, 자, 오른손잡이는 반대입니다. 반대. 자, 이런 느낌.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들어갔어요. 근데 볼이 따닥 빨리 빠졌어요. 그러면 왼발 짚고 쭉 이렇게 루프 드라이브라도 걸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서비스 넣고 준비 자세 안 되는 거 아닙니다. 그냥 단지 내가 이렇게 빠른 볼을 어떻게 따라가야 되나, 자, 이렇게 붙어서 더 빨리 따라가야 되나, 아니면 좀 느슨하게 좀 떨어져서 따라가야 되느냐, 이러한 부분을 생각을 하시면 화쪽 포사이드 두렵지 않습니다. 뭐가 두렵습니까? 그리고 내가 서비스 넣고 실수하면 어때요? 내 서비스 좋았는데 상대방이 더 잘해서 내가 실수한 거니까 그러한 부분 잊어버리세요. 뭐 그럴 수도 있죠. 어떻게 보면 내가 드라이브를 제끼고 나서 상대방이 잘 받아서 내가 못 따라간 것 뿐이기 때문에 여러분 서비스, 자, 이렇게 넣고 스텝을 생각하세요. 다음 볼. 아, 내가 다음 볼을 어떻게 따라가야 되는지. 그리고 이 볼이 어떻게 그 다음 3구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거를 생각하고 연습을 하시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이러한 시스템만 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서비스를 보세요. 커트 서비스를 넣었어요. 자, 백쪽 내가 자 넣었어요. 자, 백쪽 내가 돌아서는 게 너무 늦어. 이러한 분들이 있어요. 커트 서비스를 내가 짧게 넣었다고 그냥 여기에 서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가지고 어떻게 하시려고 그럽니까? 그쵸? 그냥 제 생각에는 모든 서비스 커트냐, 뭐 횡회전이냐 무조건 들어와야 돼요. 들어온 다음에 상대방이 커트를 자, 백 쪽으로 줬단 말이에요. 자, 이번엔 커트 서비스 넣고 다음 자세입니다. 그러면 서비스를 넣고 볼이 왔는데 이 볼 제끼려고 돌아섭니까, 여러분? 아니, 굳이 이 볼을 뭐하러 제낍니까? 내가 선제만 잡아주면 그걸로 만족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내가 정말 이 서비스를 넣는데 볼이 정말 떴어요. 그래도 제끼기 힘들어요. 정말 다리가 빠르고 내가 이 볼을 정말로 어느 정도는 예측을 하고 돌아서면 모를까, 이미 내가 커트 서비스를 넣고 볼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돌아서서 좀 넓게 돌아서서 멀리 보고 루프 드라이브를 걸면 그럼 상대방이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부터 5구, 7구 연속 동작으로 상대방을 막 공격적으로 파고면 되지, 굳이 내가 이 볼을 막 제끼려고. 그러니까 나는 이 볼을 빨리 돌아서 제끼고 싶은데 이러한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아니, 받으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커트 서비스를 넣었을 경우에는 내가 이렇게 미들 라인 정도로 리시브 자세를 들어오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내가 볼이 확 쪽으로 오면 내가 원하는 볼이 안성맞춤으로 온 거 아닙니까? 이때는 제껴도 돼요. 근데 하지만 백사이드로 볼이 왔을 때는 굳이 제낄 필요가 없어요. 실수하면 끝인데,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생활체육 아마추어 탁구는 제끼는 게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라도 더 많이 만들고 연결을 해주면 다음 볼 5구, 7구가 있기 때문에 제끼면 되거든요. 제끼는 플레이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볼에 따라서 내 시스템이 잘 맞았을 때는 막 강하게 제끼고 막 화려한 플레이 이런 게 나오지만, 내가 커트 서비스를 넣고 들어왔다. 그러면 볼이 백사이드로 오면은 넓게 돌아서서 루프 드라이브를 걸고 시작을 한다는 이런 마인드로 서비스를 넣게 되면 좀 편하게 서비스를 넣고 준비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제끼려고 합니까? 안 그렇습니까? 박창규탁구레슨 정답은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 정답을 만들어가는 게 그게 정답 아닐까요? 명언 나왔는데요. <laughs> 자, 그리고 자, 이번에는 제가 처음에는 빠른 서비스를 넣고 내가 왜 준비가 안 될까 이거였고, 두 번째는 커트 서비스를 넣고 준비 자세였잖아요. 자, 이번에 이제 좌횡우횡으로 내가 상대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자, 보시면 내가 여기서 횡회전 서비스를 짧게 화쪽으로 넣었단 말이에요. 그럼 상대방이 리시브를 하면 열로 많이 와요. 자, 내가 횡회전 서비스를 자, 짧게 넣고 넣었는데 여기로 왔어요. 그러면 볼이 되게 빨리 오거든요. 왜? 그 이유가 뭐냐? 내 서비스가 너무 좋아서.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도 아마 횡회전 서비스 짧게 이렇게 기본적으로 화쪽으로 넣을 거예요. 그럼 이쪽으로 볼이 팍 빠지거든요. 그럼 내가 돌아서서 하는 게 편해. 근데 볼이 너무 빨리 와. 그러면 이것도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백으로 해주면 되잖아요. 그쵸? 굳이 이거를 내가 서비스를 막 이렇게 넣어놓고 돌아서려고 한다. 저도 못 돌아서요. 왜 그러냐면 심리적으로 내가 서비스를 횡회전 서비스 짧게 넣게 되면 상대방이 뭐 커트하겠어요? 붕 뜨는데 플릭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여기로 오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너무 좋아하는 안성맞춤이니까 제끼려고 위에서 기다리면서 들어오지만 백사이드는 그냥 백으로 해주는 게 현명합니다. 이런 볼 백으로 해줘도 상대방이 그 다음 볼 못해요. 왜? 그 회전이 계속 역으로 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내가 서비스를 넣고 난 다음에 준비가 늦는 게 아니고 준비는 돼요. 근데 그 다음 볼을 어떻게 예측을 하고 어떻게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건지 빨리 그거를 5구를, 3구, 5구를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내가 그러니까 그냥 제 생각에는 횡회전 서비스를 이렇게 two bound로 짧게 넣고 시작하는 거는 서비스 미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횡회전 서비스를 짧게 넣고 시작하는 거는 내가 들어오는 게 조금 늦어도 괜찮아요. 화쪽으로 빨리 빠지진 않은 것 같아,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백쪽 지키기도 하고요. 근데 하지만 여러분들이 한 가지 주의할 점이 포핸드 서비스에서 이렇게 훅 서비스 넣는 분들 있잖아요. 훅 서비스.
자, 훅 서비스 넣는 분들은 조금은 이렇게 넣고 빨리 준비해야 돼요. 화쪽으로 팍 빠져요. 왜? 그러니까 내가 오른손잡이는 우행이겠지만 오른손잡이가 이렇게 해서 반대로 좌행을 넣게 되면 화쪽으로 빨리 빠지니까, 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가 훅 서비스를 넣었어요. 그런 다음에는 빨리 들어오는 게 좋아요. 화쪽으로 빨리 빠져요. 예. 이러한, 자, 내가 좋은 서비스를 내가 상대방한테 속이기 위한 서비스를 한마디로 넣은 거잖아요. 그런 다음에는 좀 빨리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른손잡이 체크하세요. 오른손잡이 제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른손잡이 넣어서 훅 서비스를 넣습니다. 그런 다음에는 상대방이 리시브를 하게 되면 화쪽으로 빠질 염려가 많기 때문에 화쪽에서는 빨리 준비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 전형으로 돌아와서, 자, 훅 서비스를 넣게 되면 볼이 빨리 빠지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화쪽으로 빨리 들어요. 이런 거는 빨리 체크를 하셔야 돼요. 이런 거는 내가 리시브 자세가 서비스 넣고 3구 자세가 넣고 빨리 들어와 줘야 돼요. 왜? 내가 그렇게 서비스를 넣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넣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렇게 넣기 때문에 상대방이 리시브를 하면 볼이 빨리 빠지기 때문에 이런 거는 마지막 체크하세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훅 서비스를 넣으면 볼이 화쪽으로 빠질 그 염려가 많기 때문에 빨리 들어와야 된다. 자, 체크. 자, 중요 체크. 자, 다시 한번. 훅 서비스를 넣고 난 다음에는 빨리 준비해야 된다. 근데 솔직히 내가 백 서비스를 넣으면, 솔직히 백 서비스를 넣고 난 다음에는 그냥 이렇게 바로 준비가 되기 때문에 화쪽을 지키기는 편하지만, 내가 훅 서비스를 넣고 난 다음에 화쪽은 빨리 준비해야 된다는 거. 오른손잡이들도. 자, 중요 체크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상 속에다가 이렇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좀 체크를 제가 해놓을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그러한 부분을 조금 좀 생각하셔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서비스를 넣고 준비가 늦는 분들 조금 도움이 되셨습니까? 그러니까 중요한 부분은 서비스를 넣고 내가 어떠한 서비스를 넣느냐에 따라서 이 다리 부분 항상 무조건 똑같은 이 스텝이 아니라 one step도 있다는 거 좀 체크해 주시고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다리 스텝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그 다음 부분은 내가 서비스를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뭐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준비 동작을 만들어줘야 되고, 너무 내가 뭐 이런 거 있죠. 서비스를 커트 서비스 넣고 백 쪽에서 과감하게 제끼려고 하지 말라는 거. 그럼 내가 항상 완벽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늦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좀 여유 있게 해주면 백 쪽을 조금 내가 불안해하지 않고 성급하게 급하게 생각하지 않게 만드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영상은 정말 꼭 여러분들에게 남기고 싶어 드렸나 봐요. 그냥 끊임없이 열변을 토하고 있습니다. 그쵸? 빠진 부분이 있나 한번 생각을 해보면, 마지막으로 훅 서비스 정리해드리면, 훅 서비스를 넣으면 무조건 빨리 준비를 해라. 이 부분은 준비를 해야 돼. 제가 그랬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이렇게 오른손잡이 부분 훅 서비스를 넣게 되면 화 쪽은 무조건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 자, 제가 오른손잡이 분들은 알기 편하게 그냥 제가 오른손으로 이렇게 해드리거든요. 자, 훅 서비스 들어갔어요. 서비스 그립 한 다음에는 화 쪽으로 빠질 염려가 있으니까 빨리 준비하세요. 제가 왜 또 한 번 얘기하냐면 중요한 부분입니다. 훅 서비스 연습 많이 하시죠, 여러분? 훅 서비스를 넣으면 그 준비 자세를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빨리 준비해서 화 쪽을 지켜줘야 된다는 거. 이 부분 오른손잡이 분들 조금 생각을 하셔서 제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 영상 거꾸로 왼손잡이가 오른손잡이 인척 안 합니다. 저는 왼손잡이 세이크 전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왼손잡이 분들은 이렇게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자, 오른손잡이 분들은 자, 이렇게 준비하셔야 된다는 거. 여러분 꼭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박창규탁구레슨 유튜브 영상 솔직한 토크 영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다 이제는 뭐 이 사람 영상 좀 이래 그냥 믿고 보십시오. 제 영상은 항상 여러분들에게 솔직하게 편안하게 다가가는 유튜브 영상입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구독 신청 눌러주시고요. 저희 박창규탁구교실 놀러 오시면 일일 요금, 일일 회비 매니아 분들 있잖아요. 무료로 해드릴 테니까 꼭 구독 신청 눌러주시고, 지방에서도 가끔 서울 오시잖아요. 그러면 놀러 오셔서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서비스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창규 탁구 레슨이었고요. 시간 되시면 박창규 탁구 교실로 놀러와 주시고요. 항상 제 영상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코로나19 다 함께 힘내셔서 이겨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오늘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오늘 하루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창규 탁구 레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